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오늘 할 내용은 삼척시에 있는 주택입니다. 왜 이 주택을 보려고 하냐면 요즘에 바닷가에 있는 주택들이 굉장히 핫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 코로나로 인해서 멀리 못 가는, 외국을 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전부 바닷가 쪽으로 오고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세컨하우스라든가 노후를 바닷가에서 보내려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죠. 요즘에 좀 얘기를 들은 내용들이 있는데 바닷가에 있는 건물들 또는 그런 주택들이 많게는 2배에서 3배까지도 굉장히 올랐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찾는 사람들이 더 늘어나고 인파가 많이 몰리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도 알게 모르게 전부 이쪽으로 놀러 오고 구경하고 하는 그런 인파들로 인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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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인기가 좋아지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어떤 위치에 있는 주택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자, 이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좀 축소를 해보면 삼척은 삼척인데 삼척에서는 좀 아래쪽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근덕면에 보다시피 궁촌항 옆에 있는데요. 원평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road view를 봐보시면 road view 보면 정말 좋습니다. 자, road view 보면 바로 앞에 철도 레일이 있고요. 바로 앞에 보이시죠? 여기 지금 바닷가가 바로 보이는 바로 가서 발을 담글 수 있는 그런 바닷가입니다. 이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바로 이 주택입니다. 나무도 굉장히 높고요. 그 다음에 뭐 의자나 평상들도 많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 정도 주택이면 굉장히 좀 관리도 잘 하고 있고 굉장히 이쁜 그런 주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 뭐 붙어 있는 거 보면 그냥 가정집이라기보단 무언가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무슨 숙박 용도가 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뭐 다른 용도로 쓰고 있는지는 일단은 신고돼 있는 걸로는 주택으로 신고가 돼 있기 때문에 좀 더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축소를 보시면 바로 이것입니다. 많이 나무에 둘러싸여져서 굉장히 이쁜 주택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바로 옆에 있는 주택들만 봐도요. 여기 앞에 이렇게 무슨 뭐 굉장히 좀 뭔가를 많이 이렇게 지어놨습니다. 이게 배 모양을 만들어 놓는다든지 앞에 있는 해수욕장 용도인지 어떤 용도인지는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가셔서 확인 한번 해보세요. 이 정도면 어떤 용도로 써도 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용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좀 더 축소해서 보고 싶은데 좀 커다란 화면으로 좀 보고 싶은데 잘 안 보이네요.
바닷가에 나와 있는 주택 어떤 용도로 쓸지 모르겠지만 전원주택이나 또는 세컨하우스로 써도 괜찮지 않은 주택이지 않을까 생각도 들기도 하고, 또는 여기서 뭐 장사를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앞으로 어떻게 이 지역이 발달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바닷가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주택이 경매로 나오는 건 쉽지 않거든요. 게다가 이미 보셨다시피 지금 평수가 상당합니다. 124평이나 되고 감정평가서 보시면 좀 자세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보시면 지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토지잖아요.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토지에 건물이 이렇게 들어서 있는데 이 정도 124평 정도 되는 평수에 가지고 있고 건물이 54평인데 지금 감정평가 금액이 뭐 3억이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물론 뭐 항상 하는 얘기지만 신건에 낙찰이 될지 유찰이 되고 낙찰이 될지는 뭐 지켜봐야 되겠죠. 이 물건을 자세히 좀 더 보시면 단독주택인데요. 2012년도에 사용 승인된 단독주택입니다. 보일러에 의한 난방시설이고요. 그 다음에 창고, 가축, 창고, 보일러실이 제시외 기타입니다. 보다시피 토지가 제일 감정평가 금액이 높습니다. 2억이 넘어가는 감정평가 금액이고요. 건물은 7,731만 원 정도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금액은 그렇게 크지 않은 금액입니다. 이 정도라면 건물이 그렇게 비싸게 지어지지 않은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이 토지의 가치로만 좀 보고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보시면 현재 지금 채무자가 그대로 점유하고 있고 등기부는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채권액이 상당히 많습니다. 6억이 넘는 금액이기 때문에 취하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이 물건 낙찰 받는다 하더라도 이런 모든 권리들은 전부 소멸사항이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하는 권리는 따로 없는 상황입니다. 이 물건 낙찰받고 나서 내가 만약에 노후를 산다든가 하다가 이곳이 만약에 개발이 다시 됐다. 그래서 뭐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고서 그냥 해수욕장을 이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펜션처럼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뭐 한 달 살기 집을 빌려줄 수도 있는 그런 용도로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이것저것 많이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충분히 좀 이것저것 해볼 수 있는 금액이지 않을까요? 물론 유찰도 돼야 되려나 신고에 낙찰될지는 그거는 뭐 지켜봐야 되겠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